네, 여러분들 오늘 먹을 것은 알탕입니다. 알탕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옛날 소세지, 제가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깍두기, 그리고 밥은 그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요거 한 2, 3인분 정도 되는 양이고, 그렇게 먹도록 하겠어요. 맛있게 먹게요, 여러분들. 채창이 없으면 생방입니다. 신랑이. 갑니다. 가이용. 볶음밥. 볶음밥을 해물볶음밥. 오늘 핫도그였어요? 왜? 이거 2, 3인분 안 돼 보여요? 여러분? 2, 3인분이 안 돼 보여? 대빵님께서 2, 3인분은 안 돼 보인다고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2, 3인분이 안 돼 보이시나요? 다른 분들도? 전 지금까지 먹는 걸로 속여본 적은 없는데. 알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다, 여러분. 알탕 맛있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 와사비 간장 아시죠, 여러분들? 와사비 간장. 알탕 이런 거는 와사비 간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찍어가지고, 많이 찍으면 짜. 짭니다, 여러분. 그렇지. 유명한 얘기가 있지. 혼자 먹으면 1인분. 알탕은 사온 거 아니고요. 그 나이트 플리마켓인가? 거기서 파는 거. 거기 파는 거 재료가 다 따로 돼 있거든요. 그거 와갖고 제가 조리한 거. 마늘 넣고 그 다음에 야채 같은 거 좀 넣고 조리한 겁니다. 맛있다, 여러분들. 이거 간장이랑. 아시지? 고니가 맛이지, 여러분들. 고니 좋아하시잖아. 오랜만에 수제비랑 비빔면 5개 어서 오고. 맛있어요. 맛있어. 쏘까 이거 맛있네. 생각보다 맛이 되게 깊네. 생각보다 깊어. 조금 오래 뗐더니 깊어, 깊어. 흰쌀밥 먹으려고 했는데 흰쌀밥보다는 저는 또 볶음밥을 좋아해가지고.
옛날 소세지 너무 좋아해. 맛있어요. 진짜로. 농담 아니고. 요즘에 진짜 직접 그 전문집에 가도 좋은데 이렇게 사다 해 먹어도 맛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네. 여러분들. 치킨에 소주 한 잔. 그 치킨에는 소주고 피자에는 맥주인가? 맥주에는 그게 있던데. 그게 궁합이 원래 잘 맞는 거래요. 치맥이 안 맞고 칫소가 맞대. 칫소가. 어우, 어우. 여러분들 대박이네. 대박이야. 생방이에요. 후야후야님. 아, 생방 안 하시, 왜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생방입니다. 아, 피자 치킨 둘 다 소주? 소주파들은 뭘 해도 소주야. 근데 궁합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기름진 거에 소주가 잘 맞는다고. 어우, 또 알마 한번 찍어가지고. 찌개는 알탕이에요. 알탕. 여러분들 알탕. 수제미? 수제마 오랜만. 바빴어. 맛있다. 근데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여러분들 그 간장 와사비 있잖아요. 간장 와사비에 여러분들 삼겹살 찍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는데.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아, 맛나게 먹는다고? 음식은 또 맛나게 먹어야지. 아. 다음에 닭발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 좀 전해주십시오. 닭발 좀 부탁드린다고. 여러분들 같이 밥 먹어요. 아, 코코님 어서 와요. 유카님도 어서 오십시오. 유카님.
여러분들 세월이 가도 변하지 않는 맛. 꼭 해주신다고 감사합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꼭 좀 전해주십시오. 야미 어서 오고. 또 맛있게 먹는 거로는 날 따라올 자가 없지 거의 여러분 맞지? 이쁜 마음이 오랜만에 어서 오시고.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 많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 많아. 여러분들 자주 들려주십시오. 건희님 지금 생입니다. 9시 반 조금 지났으니까 생이지. 여기서 좀 더 지나면은 이제 먹방 끝나는 거고. 여러분들 9시 반. 여러분들 알람을 좀 해두십시오. 알람을 여러분들 알람을 다 끄시는 것 같아. 그래도 애청자가 거의 1000명 가까이 되시는데 1000명한테 제가 알람을 뿌리면 보통 한 4분 들어오시거든요. 4분. 나머지는 다 그냥 꺼두시는 것 같아. 귀찮아가지고. 원래 이때 방송했어요. 지금 방송 첫 방 이래 지금까지 바뀐 적이 없어. 주말 빼고는. 하이트 민간이님, 많은 분들께서 의견을 주셨는데 그거는 제 방 컨셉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여기 잘 안 보여주신다고. 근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다 아시지? 숨은 그림 찾기라는 거. 제 방 컨셉. 응? 쌀밥이 가는겨? 너무 일찍 가는데? 내 먹방보다 더 일찍 가는데? 내 먹방이 보통 일찍 끝나는데. 이쁜 마음이 오랜만에. 어허, 이 맛이 올세. 깍두기가 여러분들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이번 깨가 제일 잘 안 됐어. 제일 깍두기가. 아, 저 때문에 깍두기만 밥 드신다고?
이쯤이면은 그 깍두기 홍보대사 이런 거에 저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깍두기 홍보대사 여러분들. 햄 좀 먹어달라고? 역시 어떤 걸 하나를 치우치면 여러분들이 먹어달라고 얘기를 하는구만. 아, 대기장님 어서 오시고. 여러분들 오늘 채팅 좋습니다. 채팅 좋아. 에어컨 좀 틀지 하셨는데, 기계적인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자연 에어컨, 창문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렵게 <laughs> 방송하고 있어요. 에? 여름에 큰일 났지. 지금부터 걱정입니다. 이쁜 마음님, 그거 뭐야? 저랑 말로키로 했어요? 근데 너무 너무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리셋 됐어요. 리셋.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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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요것도 궁합이 있나? 궁합? 맨날 생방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내가 사진도 봤었나? <laughs> 여러분들, 내가 일주일만 지나면 솔직히 다 까먹어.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이란 말을 너무 많이 한다고? <laughs> 근데 여러분, <laughs> 근데 여러분, 근데 그 채팅 많이 올라오는 건 좋은데 <laughs> 오늘따라 저기 뭐야, 시어머니들이 많이 오셨네. <laughs> 여러분들, 시어머니 많이 오셨어. 뜨거운 거 먹어가지고 빨개졌어. 햄 좀 먹어달라고? 햄 계속 먹었는데? 좋은 소리도 듣기 싫은 소리도 들어야지. 너무 안 좋은 소리만 들으니까. 어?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하면 안 된다고? 아니, 나 근데 좋은 소리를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여러분.
여러분들 시어머니가 오늘 좀 많이 들었어. <laughs> 저 별건이님은 약간 조금 안티신 것 같은데, 안티? 계속 햄 좀 먹어줘요, 깍두기 좀 먹어줘요, 탕 좀 먹어줘요, 계속 먹어줘요, 먹어줘요. 아니, 채팅은 근데 좋긴 좋다, 여러분. 좋긴 좋아. 채팅 많이 올라가서 좋긴 좋네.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 피화되고 살이 되는 거지. 술 먹방은 제가 했었는데 저보고 하지 말래요. 술 잘 못 먹는다고. 아, 이번에 세 가지 다 먹으라고? 아니, <laughs> 술을 잘 못 먹는다고 술 먹방을 했는데 먹지 말래요. 그래서 안 하고 있어요. 술 먹방은. 여러분, 이렇게 세 개 같이 먹어달라고? <laughs> 별건이. 이렇게 먹어도 맛은 있네. <laughs> 먹어줘야지, 그거. 고마워, 여러분. 나보고 피하되고 살이 되라고. 이것저것 먹으라고. 여러분들. 또 다른 시장님, 어서 와요. 아, 딱 좋아, 딱. 아, 맛있다. 다시 햄? 알겠어. 별건이님. 약간 나를 사육하는 느낌이 드는데, 알겠어. 햄 먹어주고, 그 다음에 또 깍두기 먹어주고, 알겠어. 먹어줄게. 이렇게는 안 먹어? 건희님, 이렇게는 안 먹어? 이렇게는? 이건 아니야? 여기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건 아니야? 응? 다시 탕? 알겠어.
아, 별거님 이래가지고 맨날 생방이냐고 물어보시는구나. 맞지? <laughs> 별건이님 맨날 <laughs> 이래가지고 생방이냐고 물어봐. 이거 하고 싶으셔가지고. 건희님 때문에 오늘, 한 건 했네. 어? 이건 아까 내가 했잖아. 건희님 한 발 늦었어. 이거 내가 아까 했잖아. 이렇게 해갖고. 맛있어. 일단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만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 맛있게 먹었어요. 녹화 여기서 끝!